안녕하세요. 트래블러 오산점입니다. 차박, 노지 등 전기가 없는 캠핑장에서 꼭 필요한 제품이 파워뱅크인데요. 야외 활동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드론 등 소형 가전제품이 점점 다양해져서 파워뱅크 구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파워뱅크 구매할 때 꼭 확인해 봐야 하는 정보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충전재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먼저 충전재란 파워뱅크 내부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사용되는 물질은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납산, 두 번째로 리튬이온, 세 번째로 리튬 인산철. 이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리튬이온과 리튬 인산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리튬 인산철은 차량용 시동 배터리에 많이 사용되는 납산 배터리에 비해 수명이 3배 이상 길고 1000회 정도 충전, 방전 후에도 기존 용량의 80% 이상을 유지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양극화 소재가 철 베이스로 리튬이온에 비해 안전하고 배터리 수명도 길고 전력량이 안정적이나 무겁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리튬이온 배터리는 주로 니켈, 코발트, 망간으로 소재가 이루어져 있으며 밀도가 가장 높고 많은 양의 전력을 저장할 수가 있고 가벼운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리튬 인산철과 비교했을 때 배터리 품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다소 발열 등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리튬이온 파워뱅크가 무조건 안정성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고 리튬이온 충전재와 그에 함께 내장된 부품을 잘 만든 파워뱅크라면 무게가 가볍기도 하고 용량 확장에 대한 장점이 많은 파워뱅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의 성능과 안정성, 수명으로 따졌을 때는 아무래도 리튬 인산철 파워뱅크를 선택하시는 게 맞고, 가벼움과 용량 대비 가격 등 휴대 편의성을 고려한다면 리튬이온 파워뱅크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용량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배터리 용량에 대해서 그 부분이 아닐까 하는데요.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가전제품을 얼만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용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용량을 봤을 때 50, 100, 200, 300A 등 용량이 참 다양한데요. 200에서 500A, 지금 그 이상의 용량의 제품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이상의 제품이라면 트레일러나 카라반 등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용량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보통 이동형 제품으로는 100에서 280A 정도의 용량의 제품들을 많이들 선택하고 계시는데요. 사용 용량에 대한 계산을 해볼 수 있도록 보자면은 인산철 배터리가 100A 정도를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보통 차박용 제품이 12V로 해서 나오는데요. 이러한 12V 곱하기 100A, 그러면 1200W에 대한 한도 내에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정용 선풍기를 또 예를 들자면은 가정용 선풍기가 대략 15W 정도 소비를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1200W에 대한 나누기 15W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약 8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비 전력을 잘 확인하신 후에 계산을 해보신다면 나에게 맞는 용량을 선택하기가 쉬워지실 겁니다. 대체적으로 열을 내는 제품들이 전력량이 높습니다. 주로 아무래도 전기장판이라든지 전기요, 온열 매트 이런 제품들이 될 텐데요. 이런 제품들은 전력량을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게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충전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문의를 주시고 계시는데요. 기본적으로 파워뱅크 충전은 한전 충전기를 통해서 가정용 220V 콘센트를 통해서 충전하시는 게 기본이고요. 이 외에는 차량 내에 시가잭 포트를 통해서 파워뱅크를 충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주행 충전기를 차량 내에 매립을 통해 가지고 배터리 자체를 파워뱅크를 매립을 해서 충전하시는 방법, 그리고 USB 타입에 요즘에 C타입 해서 PD 충전이라고 하죠. 그런 PD 충전을 통해 가지고 충전하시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충전 방법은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충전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100A의 파워뱅크를 10A의 한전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약 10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파워뱅크 구매 시에는 충전기가 기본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으신 경우가 있고요. 이러한 한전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을 하실 때는 충전기의 용량을 꼭 확인하셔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한전 충전기가 10A인지 20A인지 40A 이런 용량에 맞춰서 충전 시간 고려해 가지고 그렇게 충전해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파워뱅크를 구매할 때 꼭 확인해 봐야 하는 정보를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파워뱅크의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용량과 무게, 충전 속도 등 다양한 성능의 파워뱅크가 점점 새롭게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파워뱅크가 무엇인지, 무엇을 골라야 하는지, 사용량, 그리고 충전량, 그리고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소형 가전제품에 대해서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런 무게 부분이라든지 충전하는 속도라든지 이러한 다양한 선택적인 부분들이 있으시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선택하시는데 후회가 없게끔 꼭 맞는 파워뱅크를 구매하시는 거에 대해서 앞서 안내드린 내용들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은 파워뱅크의 용량, 그리고 충전 시간, 그리고 가정용 제품을 쓰실 수 있는 인버터, 그리고 동계 차박 시에 꼭 필요한 제품이죠. 무시동 히터, 그리고 파워뱅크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으신데 그러한 제품들 중에 비교해 볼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비교 분석에 대한 영상 등 다양한 영상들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래블러 오산점이었습니다. 즐거운 캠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